구독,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유라 이쁜여자 코너 시작해보겠습니다. 어, 본명이 김아영이야. 이름은 이쁘네. 그리고 구십이 년도 십일월 육일에 태어나셨고요. 경상남도 울산에서 태어났습니다. 대한민국이고요. 키가 어 백칠십. <laughs> 어, 화면상에 조금 어, 저 정도로 커 보이진 않았는데 어, 굉장히 키가 크시네요. 유라양 고마워요. 자, 인스타그램 하십니다. 인스타 팔로우 부탁드릴게요. 잠깐만, 이거 누구야 이거? 아, 이거 불쾌하게 이거 왜 이래? 어, 유라양 결혼하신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. 저거 남자 배우 저거 누군데? 저거 주연 많이 받는 어 주연 많이 하시는 그 배우인데 어, 아, 조심해. 잡혀가. 어머 어머, 이거 영화의 한 장면 같아.
안녕하세요. 신입사원 유라예요.
어우, 이거 생신 때 같은데 다음 생일 때 나도 철래. 아니, 누가 꽃이고 누가 유라야? 어, 유라, 유라야, 너 콧뚜땡이구나. 예, 미녀들은 기본적으로 코가 클 수밖에 없나봐. 콧대가 낮은 미녀를 거의 못 본 것 같아. 어우, 양갈랜드. 어, 이거 왜 이렇게 치명적인 표정이야? 유라야, 넌 가까이서 볼수록 더 이뻐.
그만 좀 해. 이쁘다는 얘기 지겨워 죽겠어.
그럼 이걸 보고 어떻게 안 예쁘다고 하니? 이거 너무 이쁘잖아. 아이, 꽃이 꽃을 들고 있네. 어, 저기 봐, 저기, 어, 유라 아니야, 유라? 어, 유라가 나 쳐다봤어. <laughs> 어, 꽃이 꽃이 들고 있네. 아까부터 진심으로 내가 하고 싶었던 얘기가 있어. 아, 다음 생일 땐 진짜 나 초대해라. 코 크고 눈 크고 입 크고 모든 것이 다 크고 키까지 큰 여자 유라 편이었습니다.
Noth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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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thing better.